왜 나는 아직도 어린 시절의 그 침묵을 설명하지 못할까? 이 질문이 지금 당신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다면 당신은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 특유의 심리적 패턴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당신이 왜 그렇게 행동하고 왜 그렇게 느끼고 왜 아직도 어떤 감정은 말로 꺼내지 못하는지 평생 이해하지 못했던 이유가 명확하게 보이게 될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 마음속에 공통적으로 남아있는 질문 하나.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에게는 특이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담담하고 성숙해 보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별표 별표 나는 감정을 표현해도 괜찮은 사람일까? 별표 별표라는 오래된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누군가에게 마음을 털어놓으려다가 결국 아, 됐어 라고 말해버린 적. 누군가가 당신에게 상처를 줬는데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냥 넘어간 적. 행복한 순간마저 너무 티내면 안 될 것 같다고 느낀 적. 원래는 거절하고 싶었지만 부담 줄까봐 참고 받아들인 적. 이런 패턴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성격이 아니라 당신이 자라온 시대가 만들어낸 심리 구조입니다. 그 시절의 감정 인정 금지 문화가 남긴 보이지 않는 상처. 천구백칠십 년대는 지금과 전혀 다른 정서적 환경이었습니다. 당시 부모 세대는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자녀에게도 감정을 섬세하게 돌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어린 시절 이렇게 배웠습니다. 울면 약한 사람이다. 힘들어도 티내지 마라. 말하지 않아도 이해해야 한다. 참는 게 성숙한 거다. 어릴 때 이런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들은 사람은 어른이 된 후에도 자동적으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감정 표현이 어색함. 친밀한 관계에서 불안함. 갈등을 피하려는 경향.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는 버릇. 도와달라는 말을 못하는 성향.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어떤 것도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단지 당신이 살아온 시대가 감정을 허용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왜 천구백칠십 년대 아이들은 일찍 철들어야 했을까? 그 시대의 특징은 책임 조기화, 즉 일찍 어른이 되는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 동생을 돌보거나 부모의 감정 상태를 눈치채며 살거나 집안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조용히 참거나 부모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괜찮은 척하거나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아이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감정보다 상황이 더 중요해. 나보다 가족이 먼저야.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더 힘들어질 거야. 이런 아이는 성인이 되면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습니다.
문제를 혼자 해결하려고 함. 자기 감정을 표현하면 미안함을 느낌. 도움을 받는 것이 불편함. 타인의 욕구를 먼저 맞추려는 경향. 마음속 깊은 곳에는 항상 이런 질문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자신도 자신을 모른다는 것이다. 천구백칠십 년대 아이들은 너무 빨리 철들었기 때문에 자기 감정을 천천히 이해할 시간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끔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슬픈데 슬픈 이유를 모름. 화나는데 화났다고 말하지 못함. 외로운데 외로움을 인정하기 어려움. 행복한데 행복을 누릴 줄 모름. 이건 감정이 약해서가 아니라 감정을 느끼는 연습 자체를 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갑자기 공허해지는 이유. 많은 칠십 년대 세대는 바쁘게 살면 괜찮아지겠지, 열심히 하다 보면 괜찮아지겠지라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문득 멈춰졌을 때 예상하지 못한 감정이 올라옵니다. 설명되지 않는 공허함. 이유 없는 슬픔. 너무 오래 참아온 피로. 정체성을 잃은 느낌. 이 감정들은 당신을 괴롭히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당신 자신이 너무 오랫동안 나를 돌보는 법을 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왜 여전히 강한 척을 해야 한다고 느끼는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은 거의 모두 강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힘들어도 말하지 않고 견딥니다. 하지만 강한 사람의 진짜 정의는 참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감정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자기 마음을 진심으로 들여다본 게 언제인가요? 이 질문이 조금 불편했다면 그건 바로 지금이 당신이 자기 자신을 이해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뜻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을 연구할 때 가장 흥미로운 사실은 그들이 겉으로는 안정적이고 의젓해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아직 설명되지 않은 감정적 결핍과 보이지 않는 불안을 안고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그 시대 특유의 환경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당시에는 자녀 교육의 핵심이 생존과 현실 적응이었기 때문에 섬세한 감정관리나 정서적 공감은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자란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살피는 성향을 갖게 되었고, 이를 성인이 된 뒤에도 반복하게 됩니다.
왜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관계에서 지나치게 책임감을 느끼는가? 이 세대는 어릴 때부터 책임이 빠르게 전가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동생을 돌보거나 부모의 감정 변화를 조심스럽게 살피며 어른처럼 행동해야 했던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면 다음과 같은 패턴이 나타납니다. 누군가가 불편해 보이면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는다. 상대가 부탁하면 무조건 도와줘야 한다고 느낀다. 거절하면 죄책감이 생긴다. 상대의 감정이 불편해지면 그것을 자신의 실패처럼 느낀다. 이 모든 것은 무의식의 영향이며 어린 시절 경험이 지금의 인간관계를 조용히 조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갈등을 지나치게 피하려는 이유. 천구백칠십 년대 가정은 침묵이 일상이었습니다. 작은 갈등도 쉽게 말할 수 없었고 감정적인 대화를 나누기 어려웠습니다. 이 경험은 성인이 된 후에도 이어져 중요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의견을 억누르고 갈등을 최대한 피하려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순간에도 참아버리고 잘못된 상황을 바로잡고 싶어도 조용히 넘기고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을 무엇보다 두려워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나는 나를 보호하지 못할까? 왜 나는 화났는데 말하지 못할까? 이것은 성격의 약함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몸에 새겨진 패턴입니다. 감정 표현이 어색한 이유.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성인이 되어서도 감정이 흐름처럼 자연스럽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기쁨이나 슬픔을 느끼는 순간에도 본능적으로 눌러버리고 차분하게 보이려는 습관이 남아있습니다. 웃어야 할 순간에도 과하게 웃지 않으려고 하고 슬픈 순간에도 눈물이 쉽게 나오지 않으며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상대가 다칠까 봐 말하지 못합니다. 이런 감정 억제는 결국 마음속에 오래된 압박감과 피로를 쌓아 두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아주 사소한 일에도 갑자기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왜 스스로를 돌보는 일이 어렵게 느껴지는가? 자기 자신을 마지막 순서에 두는 것은 이 세대의 자연스러운 특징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족의 감정과 필요를 우선해야 했기 때문에 자신에게 집중하는 일, 스스로를 위로하거나 돌보는 일은 익숙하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을 진지하게 들여다보면 어색하고 자신에게 시간을 쓰면 죄책감을 느끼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말하면 이기적인 것처럼 느껴지고 도움을 요청하면 약해 보일까 두렵습니다. 이런 패턴은 본능처럼 작동하기 때문에 의식하지 않으면 평생 반복되기도 합니다. 지금도 사소한 일에 쉽게 지치는 이유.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잘 이겨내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모든 것이 버거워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현재의 스트레스가 아니라 과거부터 계속 쌓여온 감정의 무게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감정이 쌓이고 흘러갈 공간이 없을 때 피로가 극도로 증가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평생 참아온 감정이 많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압박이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 나는 내 감정이 불편한 순간에 무엇을 느끼는가? 나는 왜 내 감정을 설명하기 어렵다고 느끼는가? 나는 상대보다 왜 늘 나를 나중에 두는가? 나는 언제부터 나 자신을 잃어버린 느낌이 들기 시작했는가? 이 질문들은 당신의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 반드시 한 번은 마주해야 할 질문들입니다. 시청자 참여 요청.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조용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경험을 무겁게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들은 내용 중에서 당신 마음에 가장 와닿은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건 단순한 댓글 유도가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이 어떤 부분에서 반응했는지 기록하는 행동 자체가 치유의 첫걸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 가까워지기 힘든 이유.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은 관계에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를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형성된 방어체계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거나 가정 내에서 갈등을 피하며 살아온 경험은 성인이 된 후에도 반복됩니다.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싶어도 마지막 순간에 마음을 약간 닫아버리고 상대가 무리하게 가까워지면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고 자신의 약한 모습을 보이면 관계가 흔들릴 것 같아 두려워집니다. 이런 마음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생존 전략입니다. 과거에는 도움이 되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진짜 친밀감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관계에서 지나치게 책임감을 느끼는 이유. 많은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책임을 너무 빨리 배웠고 그것은 성인이 되어도 계속됩니다. 누군가가 불편해하면 이유를 자신에게서 찾고 상대가 힘들어 보이면 도와줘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고 거절하면 죄책감을 느낍니다. 이런 패턴은 자신이 어릴 때부터 집안의 분위기, 부모의 감정, 형제자매의 문제까지 떠안았던 경험의 연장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관계가 조금만 흔들리면 마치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상대가 감정을 느끼는 방식은 각자의 문제이지 항상 당신의 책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무게는 크게 줄어듭니다. 무리하게 완벽하려는 경향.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작은 실수조차 허용되지 않는 분위기에서 자랐습니다. 실수하면 꾸중을 들었고 실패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완벽하지 않으면 불안합니다. 일을 맡으면 무조건 해내야 한다고 믿고 결과가 조금만 부족해도 스스로를 비난하고 누군가에게 실망을 줄까 봐 늘 긴장하고 완벽하지 않으면 사랑받지 못할 것처럼 느낍니다.
이 완벽주의는 겉보기에는 책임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마음속 깊은 곳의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너무 오래 당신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이유를 스스로도 잘 모르는 이유. 이 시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가끔 설명하기 힘든 피로감을 느낍니다. 단순히 내향적이라서가 아니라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감정을 눌러왔기 때문에 사람들과 대화할 때에도 감정이 부드럽게 흐르지 않고 내부적으로 긴장이 계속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동안에도 마음속에서는 감정을 정리하고 숨기느라 에너지를 많이 쓰고 본인의 감정은 표현하지 않아 관계가 깊어지지 않고 어울려도 어울린 느낌이 들지 않고 혼자 있을 때의 편안함이 지나치게 강해져 외로움이 밀려와도 사람을 찾기 어렵습니다. 이런 패턴은 스스로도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적 정서가 남긴 흔적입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지치고 무기력이 오는 이유. 겉으로는 강하고 잘 버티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작은 일에 쉽게 피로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것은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과거에 억눌린 감정과 역할 부담이 계속 쌓여왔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누르기만 하면 사라지지 않고 마음 한구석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쌓여서 어느 정도가 되면 아주 사소한 일에도 폭발적인 피로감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런 피로는 몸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참지 말고 자신의 내면을 보아달라는 조용한 요청입니다. 왜 스스로를 위로하는 일이 어색하게 느껴질까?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자신을 돌보는데 미숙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감정을 뒤로 밀어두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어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일조차 어색합니다. 힘들지만 괜찮아 라고 말하려고 하면 공허하고 휴식을 취해도 죄책감이 들며 나를 위해 무엇을 하는 것이 사치처럼 느껴지고 스스로에게 친절해지려고 하면 어색한 감정이 먼저 올라옵니다. 이런 반응은 모든 것이 낯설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돌본다는 개념을 배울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설명되지 않은 공허함이 늘어나는 이유. 많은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중년 이후 갑자기 찾아오는 정서적 공허함을 경험합니다. 이것은 현재의 외로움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계속 억눌러왔던 감정이 쌓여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공허하고 대화를 나눠도 깊은 연결이 느껴지지 않고 삶을 채우기 위해 여러 일을 해도 마음의 무게는 가벼워지지 않으며 갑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감정은 당신이 약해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돌보지 못했던 내면이 드디어 자신의 존재를 알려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해야 할 첫 번째 마음 정리. 당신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은 통제할 대상이 아니라 이해해야 할 신호입니다. 지금 처음 느끼는 불편함이나 답답함은 오히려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먼저 받아들여야 할 사실 하나. 당신에게 일어난 모든 감정적 패턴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 시절의 환경과 문화 그리고 어린 시절의 역할 부담이 지금의 내면을 만들었을 뿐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습관, 관계를 조심스럽게 유지하는 태도, 책임을 과하게 떠안는 경향, 스스로를 후순위에 두는 행동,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어려움. 이 모든 것은 그 시대를 버텨낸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때의 방식이 현재의 당신을 지치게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회복은 바로 인정입니다. 지금까지의 나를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이해하고 바라보는 것, 그것이 시작입니다. 감정을 눌러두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는 연습. 감정을 억누르는 습관을 바꾸는 첫 단계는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이 감정을 느끼지? 왜 이렇게 약하지? 왜 내가 이 정도로 힘든가? 이런 생각을 내려놓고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마치 물결이 지나가듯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감정은 억누르면 더 강하게 돌아오지만 그 흐름을 허용하면 오히려 약해지고 가볍게 지나갑니다. 따뜻함, 그리움, 서운함, 피로, 불안, 설명되지 않는 공허함. 이 모든 감정을 깊이 분석하려 하지 말고 단지 인정하십시오. 이것만으로도 마음의 긴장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편안해지는 방법. 천구백칠십 년대 세대는 관계에서 자신보다 상대를 우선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진짜 친밀감을 경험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작은 변화만으로 관계는 크게 달라집니다. 상대의 기분을 지나치게 책임지지 않기, 거절할 때 죄책감을 자동으로 느끼지 않기, 말하지 않아도 이해하겠지라는 기대 내려놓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약점으로 보지 않기, 불편한 감정을 숨기지 말고 부드럽게 표현하기. 특히 마지막 항목은 당신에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감정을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선에서 솔직하게 말하면 오히려 신뢰는 깊어집니다. 자신을 돌보는 방법을 다시 배우는 과정.
천구백칠십 년대에 성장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울 기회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야 비로소 그 과정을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아래의 요소들을 포함합니다. 피로가 올 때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않기, 감정이 무거울 때 잠시 멈추기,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는 연습, 남을 먼저 챙기기 전에 나를 챙기기, 의미 없이 참고 버티는 것을 멈추기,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히 말하기. 이것은 이기적이거나 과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누군가처럼 돌봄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가 아닌 바로 당신 자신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공허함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시점. 공허함은 감정의 결핍이 아니라 오랫동안 연결되지 못했던 내면의 신호입니다. 이 공허함은 표현되지 못했던 감정이 많을수록 깊어집니다. 그러나 감정을 인정하고 흐르게 하는 연습을 시작하면 그 공허함은 천천히 얇아지고 오히려 당신의 내면은 더 단단해집니다. 공허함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해될 때 비로소 무게가 줄어듭니다. 당신의 공허함은 잘못이 아니라 오랫동안 사랑받지 못한 감정의 자리였을 뿐입니다. 당신에게 꼭 필요한 마지막 질문 하나. 이제 당신은 스스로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언제까지 과거 방식에 머물러 있을 것인가? 나는 언제부터 나 자신을 진정으로 돌볼 것인가? 나는 지금의 삶에서 무엇을 잃고 있고 무엇을 되찾아야 하는가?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가? 이 질문들은 단순한 심리 분석이 아니라 당신의 다음 삶을 결정짓는 질문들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 당신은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오랫동안 감정을 책임지고 버텨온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강한 사람일수록 가장 먼저 지치고 가장 늦게 도움을 청합니다. 이제는 버티는 삶이 아니라 내면을 이해하고 회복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신이 성장한 시대를 넘어서 새로운 삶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 요청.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당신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소중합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이 어떤 도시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끝까지 시청했는지 알고 싶습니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내가 보고 있는 도시 이름 끝까지 봤다면 마지막으로 떠오른 한 단어. 예를 들어 이런 형식입니다. 서울 회복. 부담 없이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을 통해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위한 콘텐츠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면에 떠있는 다른 영상들도 당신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편한 마음으로 이어서 시청해주세요.